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입니다. 저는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시험을 육십 일 남겨놓고 어떠한 방향으로 공부를 할 때 좀 더 효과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저의 짧은 생각을 나눠보았습니다. 어, 저는 그때 국가직이 육십 일 정도 남았을 때 그와 관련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지방직이 한 백 일 정도 남았는데 과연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내가 옳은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열심히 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내가 공부하는 나의 그 공부의 모습이, 나의 방향이 정말 올바른 방향으로, 어, 적절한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는 이 길 끝에 과연 합격이라는 결과가 있을 수 있을지 한번 점검해보면서 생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있겠지만 제가 전에 학원에 가서 그 학원에서 단기 합격자들의 특징 그리고 공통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 텐데 총 열 가지의 항목을 한번 하나하나 보시면서 내가 과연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이 방향이 맞는 방향인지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회독의 중요성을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밀도 있는 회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단 단기 합격자들은 회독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리고 회독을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단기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회독을 많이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렇다고 회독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회독의 수도 중요하지만 밀도 있는 회독을 통해 효율적인 회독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회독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과연 내가 그 방법대로 과연 생각을 하면서 밀도 있는 회독을 하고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회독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것이 우리가 체크해야 하는 첫 번째 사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계획 있는 학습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어, 저의 기준으로 해서 일월 달과 이월 달에는 기본 개념, 그리고 삼, 사월 달에는 기출 위주의 학습, 그리고 마지막 실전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오월 달부터 시험 보기 직전까지 문풀의 시간을 통해서, 어, 이러한 전체적인 커리큘럼, 계획 있는 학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계속 강조했던 부분이고 몇 달 남지 않는 상황에서 짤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스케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두 달 동안 개념을 정리하고 두 달 동안 기출을 분석하고 그리고 마지막 한 달 동안에는 실전 문제로 실전 감각을 유지하면서 마무리 정리를 하는 계획으로 우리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물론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이것을 더 넓혀서 좀 더 꼼꼼하게 준비를 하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스케줄은 정말 최소한의 스케줄이고 정말 듣기만 해도 빡빡한 스케줄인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공부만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가능한 스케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단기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저와 같이 이 육 개월 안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제가, 어, 정리해드린, 제가, 어, 직접 경험한 이 스케줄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단기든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정말 중요한 것은 계획적으로 스케줄을 짜서 공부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상황은 기출의 의미에 대해서 내가 과연 잘 알고 있는가 체크해야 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공무원에서 말하는 기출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문제풀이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풀이로 가기 위한 이론에 대한 안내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기출은 이론과 문제풀이의 중간 영역입니다. 문제풀이 연습은 동형 모의고사에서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출문제를 잘 분석하고 기출문제에 잘 익숙해지기 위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기출문제는 푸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분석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기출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저 답만 외우고 있는 건 아닌지, 내가 지금 기출의 보기에 옳고 그름과 함정 포인트를 모두 다 알고 있는지 체크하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세 번째로 체크해야 하는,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사항은 바로 이렇게 기출과 관련된 사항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우리가 또 체크해야 하는 것은 시행착오를 줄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공부하고 있는 이 공부의 방향이 시행착오를 줄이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빠른 합격을 위해서는 시행착오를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시행착오의 예들은 이런 것입니다. 암기하지 않는 것, 그리고 기출 분석을 하지 않는 것, 문제풀이 연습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약점을 보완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시행착오를 계속 일으키는 우리의 행동들입니다. 시행착오는 이미 합격하신 분들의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줄일 수 있습니다. 미리 그 길을 걸어간 합격 수기를 여러 읽으면서, 그리고 합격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그것을, 어, 준비하고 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시행착오의 시간도 분명한 의미가 있는 시간이지만 시간이 없을 때에는 그 시간조차 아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시행착오를 줄이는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 방법은 합격수기를 읽는 것이고, 또 시간이 정말 부족하신 분들은, 어, 제가 얼마 전에 정리한, 어, 단기왕 단기합격 전략서를 참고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하기 싫은 것을 미루고 하지 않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나의 공부 패턴이 과연 어떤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것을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생활 칠 원칙, 일곱 가지 원칙 중 삼 원칙으로 삼고 하기 싫은 것부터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우리가 체크해야 하는 사항은 핵심 내용은 이해가 되었으면 반드시 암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공무원 시험은 누가 말해도 암기 시험입니다. 공무원 시험은 백 분이라는 시간에 백 문제를 풀어야 하는 시험입니다. 기억해내는 것을 넘어서 거의 본능적으로, 감각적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 시험입니다. 어, 높은 사고력이나 창의력을 요구하는 시험이 아니라 암기한 것을 빨리빨리 기억하여서 답을 찾는 시험이 바로 공무원 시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어와 영어, 독해를 제외한 거의 모든 영역의 문제는 기본적으로 암기가 되어 있어야 빨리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영어 문법도 이해와 함께 암기가 반드시 되어야 빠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공부 패턴 가운데, 우리의 공부 습관 중에 어떤 부분을 이해하는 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과연 그것을 내가 제대로 암기하고 있는지도 확인하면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암기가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그것을 암기하려고 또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여섯 번째로 또 체크해야 되는 상황은 우리가 이론을 완벽하게, 어, 안다면, 어, 그것을 이제 문제화시킨 많은 양의 문제들을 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양의 문제를 풀음으로써 우리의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내용인데 우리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론서만 열심히 공부한다라고 해서 이론서만 수없이 회독을 한다고 해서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론을 아는 것과 그리고 문제를 푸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따라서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출문제, 그러니까 익숙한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낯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를 푸는 바로 그 시간이 낯선 문제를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문제풀이 연습을 통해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빨리빨리 꺼낼 수 있는 연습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내가 이론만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면 우리가 문제 푸는 연습도 우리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과연 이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는지 그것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나의 약점 파트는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보완을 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극복을 해야 합니다. 기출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약점을 발견해야 하고 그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의 약점, 나의 약점을 극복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렵기 때문에 자꾸 뒤로 미루게 됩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가장 먼저 나의 약점을 극복해야 합니다. 약점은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가장 우선시되는 우리의 공부 그 우선순위는 내가 가장 부족한 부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체크사항은 내가 나의 약점을 미루지 않고 보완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로 어, 강의에 대한 압박감에서 내가 과연 벗어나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떤 강의가 좋더라, 어떤 교재가 좋더라 라고 하는 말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불안할수록 강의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계시는 분들이 어떠한 강의를 듣고 또 어떠한 커리를 따라가시는지에 대한 관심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계획과 결정에 따라서 공부를 해야지 다른 사람을 따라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도 모든 커리를 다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옆 사람의 커리를 따라갈 필요가 없고 그리고 모든 커리를 다 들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 압박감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습니다. 주관을 가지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강의를 통해서 그것을 채워야 하는 것이지 누가 어떤 강의가 좋더라, 어떤 교재가 도, 좋더라, 뭐 이러한 것에 우리가 마음을 뺏겨서 따라가게 되면 우리는 중심을 잃게 되고 우리의 모든 계획은 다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덟 번째로 체크해야 되는 사항은 내가 과연 이러한 마음의 흔들림이 있지는 않은가, 내가 모든 커리를 다 들으려고 하는 압박감이 나에게 있지 않은가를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어, 내가 꼭 필요로 하는 바로 그 강의만, 그 교재를 사서 그 교재를 집중적으로 보는 것이 중요하지, 이거 조금 듣고 저거 조금 듣고 이 교재 한번 풀고 저 교재 한번 풀고 그러한 공부 방향보다는 집중적으로 한 교재, 한 강의를 듣는 것이 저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사항은 어, 우리와 같은 수험생들은 늘 불안하고 늘 초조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인지해야 합니다. 합격은 준비가 완벽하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단지 내가 할 만큼 내가 최선을 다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완벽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합격자지만, 저도 합격했지만 너무 부족한 상황에서 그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 합격생들 중에서 나는 정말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다. 나는 시험을 보면 나는 분명히 합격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시험에 임하는 자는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수석 합격을 하시는 분들도 내가 합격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시험장에 들어가지는 못하실 겁니다. 공부하는 내내 그리고 시험 보는 순간에도 불안함과 초조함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두려운 마음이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그러한 두려운 마음이 있다면 이것은 나만 겪는 감정이 아니다. 모두가 다 겪는 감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유노윤호라고 하는 가수를 좋아하는데 이제 그, 그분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 말씀이 뭐냐면 긴장하는 사람은 그만큼 진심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긴장했다라는 것은 분명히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긴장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시험 막판으로 갈수록 초조하고 불안할 수 있지만 그것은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생긴다라는 것을 아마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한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시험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상황은 이러한 나의 감정, 이런 마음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 번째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우리가 체크해 볼 사항은 내가 과연 나 자신을 수험생으로 인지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수험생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수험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어, 이 말씀은 제가 강의를 들었던 국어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말씀에 깊이 공감을 했습니다. 합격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리고 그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수험생이 해야 되는 것은 공부입니다. 다른 것을 하기 위한 그러한 정체성이 아닙니다. 책상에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계속 공부하고 또 공부하는 것이 바로 수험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내가 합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체크해야 하는 것은 과연 내가 나 스스로를 수험생으로 여기고 있는지, 그리고 그 수험생다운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우리가 과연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중간 점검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들은 분명히 단편적인 내용들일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단편적인 것들이 조금 조금씩 모여서 전체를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하나 체크사항들이 모여서 결국 합격이라고 하는 우리가 이루고 싶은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두 잘 하고 계시겠지만 과연 단기 합격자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공부를 했는지 그들의 공통점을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잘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의 페이스를 끝까지 잘 유지하셔서 어, 지치지 마시고 조금만 힘을 내서 공부를 끝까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열 가지 체크리스트를 공부를 하실 때마다 조금 생각하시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 자신이 수험생인 것을 늘 기억하며, 그리고 수험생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야 하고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지를 늘 생각하면서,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이 공부, 이 공부의 방향과 나 자신을 믿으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분명히 이 길 끝에는 합격이라는 그 목표, 그 결과가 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그 말씀을 어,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빠른 합격을 돕기 원하는 단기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